오늘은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저도 영광입니다.
네, 저희 국장님이세요.
예.
네.
저희는 일방적으로 소통하지 않겠습니다.
네, 혹시 에스엔엘이라는 프로그램 아시나요?
나는 에스엔엘이라는 프로그램을 처음 들어봤어요. 전화를 받고, 어, 아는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아, 오.
뭐 연예계통 프로그램이라는 이런 얘기만 하더라고. 예.
아, 그러면 혹시 말눈광이라는 거는 들어보셨어요?
무슨 관이요?
말눈광. 그게 접니다. 네. 아, 그러면 옆에 이분은 혹시 누구인 것 같으세요?
글쎄요, 나 오늘 처음 뵈는 것 같은데.
혹시 이경영?
이경영이라는 내가 배우는 얼굴을 알아요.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예, 예, 그러세요? 어.
좋았어!
<laughs>
요!
여의도 포레스트 검프로 불리시면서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세 명의 대통령을 탄생시킨 킹메이커로 알려져 있으시죠. 어, 수능으로 치면 세 명의 학생을 서울대 합격시킨 정치권 일타 과외 강사나 마찬가지인 건데, 여기서 질문입니다.
좋았어.
다음 중 다시는 과외하고 싶지 않은 불량 학생 한 명을 고른다면? 일 번 회고록에서 동네 건달스트라고 언급한 박근혜 학생. 이 번 겉과 속이 다르다고 언급한 문재인 학생. 삼 번 알려준 대로 연기나 잘했으면 싶었던 윤석열 학생.
그동안의 결과, 결과적으로 봤을 때 다 실망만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내가 관심이 없어요.
그래도 한 명을 고르신다면도 없으세요?
불량 학생을?
네, 불량 학생.
학생과로 끌고 가야 된다면
결국 가서는 이 대통령의 사실 임기를 제대로 채우지 못한 박근혜 대통령이
그래서 박근혜 학생의 점수는?
실패한 대통령이니까 뭐 점수를 매길 필요도 없는 거지.
채점 불가.
요즘 정치권에서도 엠지세대와의 소통에 각별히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요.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나는 엠비, 나는 그러니까 사실은
엠비, 엠비 말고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 엠비티아이 혹시 알고 계세요?
뭐 엠비라는 사람은 내가, 나도, 어, 어, 모르고?
엠비 말고 엠비티아이. 네.
저 그런 줄 알았는데 구라를 좀 만져도 되겠습니까?
저 마음에 안 들죠?
정주하면
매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Yes.